그리고 여기, 여기들은 룬이 없거든요? 그럼 룬이 없으면 크산테도 얼추 할만해요. 공속이 딸려가지고 Q평이 아마 엄청 느릴 거. 아, 근데 궁상향 먹었구나. 맞아. 개사기네.
가겠다.
쉔도 뭐 궁 쓰면 뭐 방마저 증가 이런 거 없나? 야야야야야, 이거지. 아니야, 이거 헤르메스 신발을 가긴 가야겠다. 이거지요? 더블 켜주고. 야야야야야야.
그래.
마오카이인데 피업 있어서 빨리 잡으려면 마오 그 초가스가 낫지 않나?
전진.
안 되죠? 야야야, 난 뭐 시야 못 보니? <laughs> 아니, 나서스 공속 다운이 개사기다 진짜 이게. 오, 씨씨 연계 좋았, 씨씨 연계 좋았다. 치속 정복자가 아씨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Q쿨이 빠르면 몰라. 그 빵과 버터인가? 빵과 잼인가? 그거 나오면 이 치속 정복자가 의미가 엄청 크긴 하거든요. 어! 야, 너 이거, 야, 야, 나 이거 치키 어렵다고. 이거 바로 달려야 돼, 이거는. 뭐야, 이거 어디 갔냐?
논란의 여지가 없다.
이거 지켜야 되거든요, 이거? 이거지. 지키면 끝났어, 이거. 오케이, 치속 터졌다. 너네 룬이 없으면 나 못 이겨. 야, 치속 정복자. 이거 없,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심하긴 해요. 안 돼요. W요? 니가 셀 거 아니야? 내가 셀 거 아니야? 아, 아, 쏘리. 아, 쏘리. 아, 쏘리, 쏘리. 아, 근데 쉔이 요 레이드 보스 요, 요 룬을 찍기가 좋다. 오케이, 봐봐. 편하다니까, 이게?
상대하는 나 좋아. 균형을 지켜나가.
아, 형님!
뭐지? 얘 판금장하라 그런가? 아니, 치속정복자인데 왜 지는 거니? 너 뭐니? 마법 가서 이게 의미가 없는데? 어, 밀면 끝나는데 이거? 어? 오. 아, 여기서는 쉔 강심이 너무 좋아. 오케이, 여기서는 주스를 빨아줘야 돼요. 왜냐하면 강심 스택이 좀 더 좋게 변하거든요. 나이스. 오케이, 궁 켜주고. 아이고.
즉시
<laughs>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. 어? 이거 일단 그 나서서 스택 주려고 하는 거긴 한데. 안돼. 아, 이거 이것도 답이 없을 것 같은데? Q가 이게 적중 효과 안 받을 것 같은데? 저기 피해량의 감소? 여기 낫겠다. 다이애나랑 피즈궁.
알겠다.
어, 데, 데리고 가게? 너 답 없다? 나 탱이다? 알고 있어라. 안 되죠.
사무가 가치로
이건 도발 아꼈다가 이렇게. 어. 너 나 못 이긴다고. 나 정복자 치속이라고.
그리고
스택, 스택이 되어라. 스택이 되어라. 어? 야, 터뜨렸냐 혹시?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이거지.
균형을 집행하겠다.
내가 다 뺏었다. 요 맛이거든요. <laughs> 야, 이번에 너 혼자 가면 딜이 아니야. 너 얘를 너를 니 죽는 애 있더라도 일로 와. 딜이 근데 만 사천이 나왔네.
일로와. 네. 주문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킬 가속을 넣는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악포 가면 쿨가 못 넣는다는 거 아니야? 나 일단 이거 가고, 다음 턴에 악포로 가자. 이 정도 나오네, 얼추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맹
봐봐, 심파, 심파가 개사기라니까? <laughs> 봐봐, 아, 신파가 탱커를 그냥 찢는다니까? 이거는 스킬 가속이 낫지 않나? 내가 쟤를 얼마나 지켜, 잘 지키냐에 따라서 좀 갈리거든요, 이거?
명을 집행하는
끊어도 돼, 끊어도 돼. 오케이, 먹었다.
그래야
오케이, 빼고, 난 먹고. 야, 나 큐, 큐딜도 미쳤는데? <laughs> 미쳤다! 너 죽어. 너, 너 안 돼. 아니, 큐딜이 천백이 나와!
그림자로.
돌았네, 그냥. 넌 나가. 와, 미쳤다. 뚱돼지 그냥 개패버리네, 그냥.